후반가면 이깁니다 네, 파이팅 해봅시다 조금만 조심합시다, 조금만 이번에는 선배력할거예요 여러분 선배럭 후 서플 요런 경우는 이제 선서플 후 배럭과 차이는 이제, 배럭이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더 빠르기 때문에, 이제, 입구 벙커를 조금 더 빨리 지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이제, 캐논을 막을 수가 있는데, 근데, 근데 상대가 만약에 선포지 해가지고 대놓고 포를 박아버리면은, 당연히 뭐, 막힐 수 밖에 없고요. 근데 이제 상대가 만약에 3개 포를 한다. 헉 야, 근데 이 더블을 가셨네? 잠깐만, 괜찮나? 선포지를 하면 뭐 우리가 당연히 막히고 삼개포하면은 벙커가 막히는데 중요한건 상대가 3포이기 때문에 우리가 벙커를 지어도 상대가 그냥 힘으로 뚫을 수도 있긴 해요 삼포는 이제 뭐 벙커가 하나가 있든 두개가 있든 그냥 무시하고 질러 이제 양으로 승부하면 결국 뚫리긴 하기 때문에 난 일단 하나는 일단 주워놓고요 시븐형 더블이니까 7에도 7에 포 가능? 7 입구에 당 아, 저기, 귀여운 형님이시네. 강, 야구, 바다. 귀여운데, 멘트가. 너무 귀여운데. 자, 다섯시 더블입니다. 더블. 네, 형님. 오케이. 형님 입고도 잘 막으셔요. 더블랙 삼계포는 다섯 시는 아마 견보다는 물량을 택할 가능성이 높아요. 진보. <laughs> <아니, 웃음> <아니, 웃음> 뭐저기왜 아, 여기... 아, 이렇게 웃기네? 어? 이 심벌을 <laughs> 열고 다니네 하하 <laughs> 아, 이 뜨거운 분아 이거 참 주책이구만 자이럼 <laughs> 힘으로 아마 뚫을 것 같아요 자, 빼야되구요, 빼야되구요 눈치껏 바로 빼야되구요 좋았어요 와, 여기도 막아줘? 이야, 팀플 쩌는데, 도세형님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도와줄게 자기야 오케이, 일단은 여기 어그로만 끕시다 어그로만 <laughs> 나잘 박는다 <laughs> 야 나나 <laughs> 9시에 한가야겠다시 9시. 심지어 더 지워줘. 야, 이용님. 야, 뭐 아낌없이 주는 포토네. 아낌없이 주는 포토야. 여기서 지워줘. 야, 이용님. 포토가 제대인데 참, 세월 와, 이 본디 또지어 줘. 야, 이 형님 그러락 o r c e s are 아, 모키타. 아, 모 <목소리> 어쩔 수 없다. 일단 요까지만 해야겠다. 형님 상대의 줄로 진짜 많습니다. 조심하세요. 형님 근데 여기는 너무 지으시면 제가 스타포트를못 지어서 여기는 조금만 부탁합니다 d to go. Tony, Kunne Yogini, n o b u 정아 와우, 호호... 래퍼 있네요. <웃음> <웃음> 3시는 드라 군, <laughs> 5시가 견이군요. 5시간 견님 어디 갈까요? 어디 갈까요? 저거 형. 3시. 오케이. 여기, 어, 좀 많은데? 예, 평소에. 예. 이이이이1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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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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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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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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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안돼요 아이고 천천히, 천게요 천천히, 자, 천히 고스트를 뽑고 역행을 준비하면서. 이제 스킨 한번 뿌려보고 아직 폭득까지는 아니구요 폭득까지는 아니고 로보틱스가 하나이기 때문에 폭득까지 오려면은 시간이 상대가 조금 더 걸릴 예정이에요 히어야조어로 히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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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해결을 좀잠전하자 제가 곧알려볼게요 인데 우리 천호 감사합니다. 맞짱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칸다 형님 9시 구경하세요 넥서스 형님 지블리 형님 내 네, 형님 반갑습니다

자, 저기도 이제 한번 쏘러 갑시다. 와, 많다. 많다 뚫고 들어갈 수 있을까? 응. 와, 딱적 당하다. 와우. 이거죠. 본이 정훈이 5시 선물 하나 더 들어갑니다. 가자. Yes, yes, Let's go. Yes, 오케이. Okay. 근데 폭탄 모올것 같긴 한데. 시체 한 방에 충전해놓고 다녀야 돼. <웃음> <웃음> 아, 제가 말하는 거 진짜 너무 귀엽네. 두 방, 세 방, 네 방. 아이웨트. 야, 근데 여기는 핵못 쓰겠다. 여기는. 가스통 뒤에도 너무 많네. 한시 팍! 폭대... 저거 아이웨트. 형이 자꾸 운이 없는 게 자꾸 나올 때마다 아이웨트. 상대가 그거 하네. 조금 드랍이 와가지고, 자꾸 운이 안 좋아. 리영 괜찮, 오 복수감. 나둘셋 다섯. 세이션만 날리면 되거든요, 여러분. 세이션 한번 날리러 가볼게요. 자 이제 마지막세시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Go 어 h 다야 d AQ. Hang on, we're 이거 올 거거든요, 여러분. 요거는 일단은 그냥 미끼거든요. 일단 미끼고요, 여러분. 자, 여기 일단 지금은 바로 안갈 거예요. 자, 조금 이따갈 거예요. 조금 이따가. 조금 이따가. 조금만 이따가. 헉, 야, 근데 큰일 났다. 아이. 잠깐만. 만화가 없네? 안돼! 아! 안 돼. 아! 안 돼. 아, 안 돼. 아 전주 도와줘야겠다. <레기> <Amerika> <레기> <레기> 나이스 s o m f i finally 가자. Let's go. Okay. 내려 좋습니다. 네. 아 좋아요.